구동장치 서행하십시오. 최대 구동 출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이구, 이 정도면 완전 경운기 엔진인데? 오디비투 스캐너를 됐다, 연결됐습니다. 그리고서 차량 파워 버튼을 누르면 스캐닝이 돼요. 어, diagnosis, 오케이. 그다음에 스캐닝하고 있죠. 음. 자, 그래서 리딩, 오케이. 이겁니다. 리드 코드, 오케이. 이거 되겠습니다. 코드. 어, vehicle에 따라 지금 설정되어 있으니까 자동차 선택이라 BMW P 공삼공삼 실린더 쓰리 misfire detected. 이거 확실한데? 이거 그 점화가 제대로 안 된 거네. 이게 엔진이고요. 어, 첫 번째 실린더의 어, 위에 점화 코일이 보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육 기통 엔진인데요. 세 번째가 점화가 안 된다니까 이 세 번째 점화 플러그를 한번 빼볼게요. 여기가 뚜껑 열고 그리고 당기면 빠지겠지. 어, 빠집니다. 됐다. 그리고서 요거를 요거를 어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할 때 돌려볼게요. 어, 돌려본다. 자, 돌리면 됐다. 이게 두 번째 점화 코일, 이거 점화 코일하고 그리고 세 번째 여기가 이제 문제가 있는 부분인데 살짝 살짝 그러면 이제 여기가 빠진 게 약간 느슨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힘이 없으니까 자, 어, 됐다. 이건 순전히 내가 힘이 없어서 그랬던 거네. 요게 이제 점화 플러그인데 삼 번 점화 코일이죠. 삼 번 점화 코일하고 이 번 점화 코일하고 바꿔 끼워서 이게 삼 번을 이 번에 끼웁니다. 바꿔 끼워서 이제 그 에러가 어느 쪽에서 만약에 이제 에러가 이 번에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점화 코일이 이상인 거고, 그렇지 않고 삼 번에서 계속 나온다 그러면 점화 플러그가 이상인 거니까 점화 코일을 이 번, 삼 번 서로 바꿨습니다. 이제 시동 걸고 확인해 볼게요. 자, 시동을 건 상태에서 이제 어, 엔진 출력에 문제가 있다는 내용이 뜨면
자, 구동장치 에러 메시지가 떴습니다. 엔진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ead code를 해볼게요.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에러 코드 첫 번째 코드가 있고요. 두 번째 코드, 지금 세 번째 엔진에 misfire, 불꽃이 안 튀었죠. 두 번째 엔진에 불꽃이 안 튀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이 번, 삼 번을 바꿨거든요. 아, 여기 두 번째 엔진에 불꽃이 안 튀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두 번째하고 세 번째에 바꿨더니 두 번째 엔진에 불꽃이 안 튀었다라는 게 떴거든요. 생겼거든요. 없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은 점화 코일에 문제가 있는 거죠. 점화 코일이 도착했습니다. 이게 새 점화 코일. 그래서 음, 자, 어, 문제가 있는 삼 번 점화 코일을 빼고요. 됐다. 그리고 자, 새로 구입한 점화 코일을 꽂을게요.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조용합니다. 자, 경고 메시지가 뜨지 않습니다. 이제 이거 끄고요.